절기를 지키면 받는 복이 있습니다. 성경에 약속하신 것이거든요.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은혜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요, 24령, 24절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력을 따라서 24절기가 있고요. 그 24절기 안에 추석이 명절로 끼어 있는 겁니다. 24절기로 돌아가고 있죠. 그 24절기가 우리에게는 있지만 유태인들에게는 7대 절기가 있습니다. 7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그 7가지 절기는 안식일과 속죄일이라고 하는 하루 절기가 있는가 하면 일주일씩 계속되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절기를 총 합치면 7개인데 안식일, 유월절, 부림절. 부림절이 뭔지는 아시죠? 하만하고 에스더, 모르드개 세 사람이 주인공이 돼서 역전승이 일어나는 귀한 일이 아하수로 왕 때 있었습니다. 그 부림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맥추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팔절이 있었고요. 속죄일이 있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장막절, 수장절. 오늘은 본문에 수장절이라고 나오죠. 또는 초막절이라고도 했던 이 장막절, 수장절이 있습니다. 7대 절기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 수장절, 장막절은 우리나라 24절기 중에 어디쯤 속할까 하면 추석과 같습니다. 우리도 가을에 모든 것을 다 가을거지를 끝내고 사실은 추석을 하는 건데, 올해처럼 추석이 일찍 오면 아직 대추도 따지도 않았고 아직 베기도 하지도 않았고 그랬는데도 추석이 일찍 왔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수장절로부터 시작된 추수감사절은 언제 되느냐면 11월 셋째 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예 그날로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못 박아 놨습니다. 하여간 유태인들이 지키던 7가지 절기 중에 반드시 3가지 절기는 1년에 꼭 지켜야 했습니다. 이 3가지 절기는 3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남자들은 16살 이상 모든 남자들은 예루살렘에 꼭 와야 했습니다. 그게 다 가능할까 싶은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강원도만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반해서 집집이 다 남정네가 예루살렘으로 모여들면 변방이 비지 않겠습니까? 전선이 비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주변 국가가 한꺼번에 밀고 들어오면 금방 나라를 뺏길 수 있을 것 같았지만 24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지키시겠다.
하나님이 전선을 지키시겠다. 국방을 책임지시겠다. 걱정하지 마라. 할렐루야. 우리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께 오늘 예루살렘으로 모인 것처럼 교회로 모여왔잖아요. 그러면 하우스 전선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직장의 전선을 지켜주시고 내 생업의 전선을 지켜주시고 내 건강의 전선이 무너질 것 같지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믿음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이듯 하나님의 성전으로 모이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쁨으로 절기를 주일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전반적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절기는요, 구약의 절기는 신약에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완성됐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주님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완성이 됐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잡아 피 흘리던 것은 예수님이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7, 7이 49 그리고 하루가 지난 오순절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에 첫 열매가 되는 교회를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맥추절은 완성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수장절, 아직은 사실은 완성이 안 됐어요. 수장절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마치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창고에 들이듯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천국으로 다 데리고 가시면 수장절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장절을 초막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여기가 내 사는 진짜 집이 아니다. 바깥에 나가서 일주일 동안 텐트 천막을 치고 그곳에서 초막으로, 옛날엔 텐트가 지금처럼 좋은 게 없었기 때문에 초막으로 풀잎으로 나뭇잎으로 이렇게 대충 가리고 일주일 동안 나그네처럼 살면서 경험했던 거예요. 재림 소망을 가지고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갈 거니까 여기는 임시 집이다. 나는 나그네다. 본향인 천국은 따로 있다. 그게 초막절, 수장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오시면, 주님이 재림하시면 수장절은, 초막절은, 장막절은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살면 지금도 우리는 유월절을 계속 지키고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맥추절, 곧 오순절로 완성돼서 성령께서 임하신 그 성령을 모시고 살면 우리는 지금도 그냥 오순절기를 지켜서가 아니라 내 삶 365일 오순절을 지키면서 사는 겁니다. 절기를 지키는 것은 그 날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날과 일과 절기를 그것 갖고 논하고 평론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입니까? 장막절은 지금 추수감사절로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곧 우리가 천국으로 데려가실 그 재림, 소망, 복음을 믿는 재림하시면 우리가 천국으로 영원히 가서 영원히 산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산다는 소망을 갖고 사는 것이 바로 초막절, 수장절, 우리가 지키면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절기를 신앙생활 속에서 믿음으로 행하면서 믿음으로 날마다 지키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그 24절에 약속하신 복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 복을 오늘 우리 추석절기를 며칠 앞두고 우리가 민족 명절, 사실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유태인들의 명절이기도 한 것 아닙니까? 우리 명절을 우습게 보지 말자고요. 그걸 무시하지 맙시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절기를 무시하시지 않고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적을 가만히 예수님의 행적을 살펴보면 절기와 행적이 동일하게 맞아떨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뭐 우상숭배인데 뭐 맨날 절이나 하고 집안에 모여봤자 제사나 지내고 그거 명절 추석 어떻게 지내겠어? 그냥 없애버리든지 하든지 아유 어떡하지? 그러지 마십시오. 바꾸어야죠. 추석 명절을 우리 가정에서만큼은, 우리 동네만큼은, 우리 교인들 가정만큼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신앙절기로 바꾸어 보자. 그래서 우상을 철폐하고 믿음의 계승이 이루어지는 추석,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민족 명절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결심하고 귀한 명절로 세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첫 번째는 악한 주변 국가, 본문에서는 열방이라고 말합니다. 열방이란 주변 많은 민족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들 중에 악한 민족들을, 악한 열방들을 내주겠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24절 초반절에 보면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고 내고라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열방들은 참 많았습니다. 영적인 의미가 다 그 안에 있는데요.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모압, 암몬, 아람족이 괴롭혔습니다. 블레셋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블레셋은 그 골리앗이 있었던 민족입니다. 또 모압과 암몬은 사촌지간인 민족들이었습니다. 아람 족속은 자기들의 뿌리가 되는 족속들이었어요. 우리 한민족의 뿌리는 몽고족입니다. 몽골리안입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아람 족속은 이스라엘 유태인들에게 있어 우리 한민족의 몽고족과 같은 곳입니다. 근데 아람족에서 시작이 되었거든요. 아람족의 분파입니다. 그렇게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괴롭힌 게 아니에요. 이웃이 괴롭혔습니다. 친척이 괴롭혔고 일가가 괴롭혔습니다. 가족 중에서 형제 중에서 괴롭혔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데 누가 우리를 괴롭히느냐면 부산에 사는 그 아무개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방해가 되는 사람은 내 이웃, 내 가까운 친구, 내 일가와 친척, 나와 상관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핍박하거나 조롱하거나 내 신앙생활하는데 걸림돌이 되고자 합니다. 교회 나가려고 싹 준비하고 화장하고 가방, 성경 가방 딱 들었더니 동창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야, 오랜만에 우리 왔는데 교회를 무슨 놈의 교회야, 가지마. 누가 방해합니까? 아는 사람들이 방해하는 거예요. 친척들이 와가지고서는 아이고 우리 오랜만에 왔는데 무슨 교회야, 오늘은 가지 않아도 되잖아. 누가 방해합니까? 친척들이 방해합니다. 기회만 있으면 이 족속들은 악한 영들이 그 배후이기 때문에 쫓아와서 괴롭혔고 약탈했고 침략했고 빼앗아갔고 노예로 붙들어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런데 성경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사무엘상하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서거든요. 그 역사 가운데 보면 절기를 정확하게 지키고 신앙생활을 잘할 때는 그들을 지배하고 살았어요. 그들을 지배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우상숭배를 하고 이방 여인을 왕비로 맞아들이면서 우상을 궁궐 안에서 섬기게 되면서부터 나라를 빼앗기게 되고 침략당하게 되고 복속당하게 되고 공물을 갖다 바쳐야 하고 결국은 나라까지 빼앗기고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안팎으로 위기인 거 아시죠? 디플레이션입니다. 정부에서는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예전에 책 하나 값이 3,000원이었다면 이게 안 팔리는 거예요, 도저히. 그러니까 2,500원으로 값을 낮추는 거예요.
물가는 올라야 정상이거든요. 낮췄어요. 근데 낮춰도 안 팔리는 거예요. 이걸 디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뿐만입니까? 북한의 위협은 점점 더 심해지죠. 미국도 우리한테서 등을 돌리는 것 같습니다. 북한하고 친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북한하고 어떻게, 북한은 잠재력이 엄청 큰 나라라고 하면서 칭찬하고 있는 것 봅니다. 일본도 중국도 러시아도 우리나라 항공권 안으로 비행기를 보내기도 하고, 우리나라 사면초가입니다. 안으로는 정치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지 청문회를 통해서 보면, 야, 이거 누구 하나 믿을 사람이 없구나 싶은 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나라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어버렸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영삼 대통령 시절부터였을 겁니다. 민속 문화 재발견. 그래서 동네 동네마다 동고사 다시 막 부활시키고요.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다시 세우는 거 하고, 우리 동네도 여기 가다 보면 막 솟을대 세우고, 솟을대가 그 우상숭배예요. 소망을 빌고 기러기 날아가는 걸 이렇게 하는 걸 솟을대라고 그래요. 다 우상숭배였었어요. 이게 문화라는 이름으로 정부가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권장하던 것, 이런 일들이 있으면서 서서히 우리나라가 급격한 성장을 멈추고 둔화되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거꾸로 주저앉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득세하고 있는 세상이 지금 세상입니다. 나라의 정통성을 부인하고 오히려 북한이 정통성을 가진 나라라고 공공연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정통성을 갖지 못한 이유는 미군이 들어와서 세운 국가일 뿐만 아니라 일제 잔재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정통성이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축이 되었고 그렇게 헌법이 만들어졌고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물론 친일파들이 권력 중심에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 부인할 수 없지요. 그 일제 청산은 해야죠. 당연히 청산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정통성이 없는 정부다라고 말하는 것은 극히 위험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안과 바깥으로 정말 많은 위기, 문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심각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 열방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세력이 그들의 사상, 그들의 이념, 이런 것들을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동성애에 대해서 우리는 이건 상식적으로 다 거부해야 될 것 같은데도 문화적인 거 아니냐. 조국 청문회 때 그 사람도 동성애 찬성론자거든요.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면서 빠져나갔습니다. 동성애는 몰라도 동성혼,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하는 동성혼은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시기상조라고 봅니다. 아주 묘하게 말 잘하고 빠져나가 버렸어요. 근데 그 말뜻을 제대로 말하보면 동성혼을, 동성애를 찬성한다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박원순, 이 배웠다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정치한다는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상식 밖의 사상, 상식적이지 않은 이념들을 가지고 나라를 끌고 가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위기 상황, 그 사람들이 그렇게 된 이유가 뭘까? 저는 가만히 보면 이렇게 물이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이쪽 물이 저쪽 물이 달라지는 걸 보면 그 배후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이 있다는 거예요. 한나라당이든 민주당이든 무슨 무슨 당이든 공화당이든 할 거 없이 모든 집단들에게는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이 있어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악한 영들을 물리쳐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열방, 악한 주변 국가를 물리쳐달라고 할 때 지금 열방은 어떤 것이 악한 열방일까요? 사람이 아닐 거예요. 물론 국가 어느 지목할 수 있는 국가가 아닐 거예요. 그 국가를 경영하는 사람 배후, 지도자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 바로 이게 열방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의 초점, 타켓, 포커스가 될 겁니다. 아베 그 사람 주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이 있을 거예요. 그 영을 트럼프나 이런 사람들, 그 악한 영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 그걸 물리쳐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킨다. 아, 유월절 뭐 피 발라야 되나? 예, 그렇습니다. 근데 어린 양의 피로 하는 게 아니라 양의 피나 염소 피로 하는 게 아니라 보혈, 예수님의 보혈을 내 생활 전반적인 곳에 발라버리는 거예요. 내 직장에도, 내 생각에도, 내 삶의 내 모든 생각과 내 삶의 반경 속에, 내 인생의 영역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날마다 바르는 삶이 유월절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아말렉과 블레셋을 쫓아내 주신 하나님, 에돔과 또 아람을 쫓아내신 주님이 우리가 사방으로 지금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것 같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악한 일들을 당하고 있는 것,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패퇴시켜 주셔서 우리나라를 다시 흥왕하는 국가, 선교하는 국가, 믿음으로 바로 서는 국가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절기를 지키면 지경을 넓혀주시겠다고 복을 약속하십니다. 중반절에 보면 내 지경을 넓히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속대로 절기를 잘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 열방들이 다 이스라엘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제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잘한 왕을 꼽으라고 한다면 다윗입니다. 그는 청년 때부터도 자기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있었어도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다, 건드리지를 않았습니다. 죽이지를 않았습니다. 옷깃 하나 살짝 베어갖고 나왔는데 차마 그 옷깃 뺀 것조차도 거림직해 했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기름 부은 종이다, 건드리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공의와 정직과 성실함을 하나님이 마음에 합하다고 보셨고요. 그게 그가 왕위로 있는 동안 밧세바와 잘못된 일 하나 빼고는 실수하지 않고, 심지어는 늙었을 때 동료 어린 여자아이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침실로 보내서 같이 좀 젊어지게 하려고 하는 것조차도 거절했습니다. 거절했어요. 나중에는 성결하고 깨끗한 삶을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요. 한 번 실수하고는 다시는 그렇진 않아요. 하나님이 그걸 보고 기쁘시게 여겼는지, 열방이 그가 성전 건축하겠다, 예루살렘 성 건축하겠다 다 백향목목 보내오고 돌 보내오고 돈 보내오고 사람 보내오고 모든 열방이 지배를 받았고 섬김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이, 내 삶이 내 영역을 지배하고 악한 영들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한다면 유월절을 예수님의 피를 내 삶의 전반적인 곳에 매일 바르면서 매일이 유월절이 돼야 돼요. 매일 성령 충만해서 매일 오순절이 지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재림 소망, 예수님이 오시면 나는 이 땅에 가진 것 다 초계와 같이 배설물처럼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겠다. 재림 소망을 가지고 매일 매 순간을 산다면 이 세상에서 어떤 미혹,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황금의 유혹이 와도 초계와 같이 버리고 나는 예수 외에 더 중요한 게 없어. 나는 예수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야. 예수 소망, 재림 소망, 영원한 생명을 목표로 사는 사람이야. 권력의 미혹, 재물의 미혹, 명예, 그딴 건 난 상관도 안 해. 재림 소망만 있다면 올바른 믿음의 삶에 실족하지 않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절기들을 사는 예배하는 삶, 악한 영들을 쫓아내는 삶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에 이런 생활에 바쁘다는 핑계로 게을러지기 시작하면 시나부르라고 그러죠. 알지도 못하는 사이 시나부르 내 삶 가운데 고난, 환난, 짜증나는 일, 하다 보면 막 엉키고 설키는 일, 넘어지는 일들이 자꾸 환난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어리석어지기 때문에 이게 시험인지 이게 악한 영들의 장난인지를 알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지경이 된 거를 하나님 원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겼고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다녔었는데 이게 뭡니까? 하나님을 믿었다는 게 겨우 이겁니까? 그리고는 자기 가족도 원망합니다. 당신이 처갓집에서 돈을 좀 갖고 왔어야지. 이렇게 집안이 이렇게 하면은 좀 돈 좀 가져오지. 아내가 뭐 처갓집에 가서 돈 가져오는 사람이니까, 아, 처갓집에 가서 돈 좀 꿔봐. 그것도 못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집 한두 집 본 게 아니에요. 처갓집에 가서 돈 갖고 오라고. 딸 준 것만도 화가 나는데 우리 친척 중에 한 집이 지금 그런 집이 있습니다. 아니 뭐 딸 보내준 게 뭐 무슨 죄 졌다고 그래. 아, 처갓집에 가서 돈 좀 꿔봐 장인한테. 아, 당신이 가지 그래. 내가 어떻게 가? 당신이 가서 꿔야지. 부부싸움하고 쫓겨오고. 아, 가족 원망하면 안 됩니다. 혹여 내가 실수해서 우리 집이 좀 휘청거린다고 해도, 여보 살다 보면 우리 합심만 하면 이겨낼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위로하고 새 힘을 공급하고, 여보 소망 가집시다. 아들아, 딸들아, 아버님, 어머님 아시죠? 우리 인내해낼 수 있어요. 이겨낼 수, 할렐루야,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겨냅니다. 근데 자꾸 원망하는 거예요. 가족 원망하고, 동료들 원망하고, 회사 식구들 원망하고, 일꾼들 원망하고. 여러분, 개인 또 가정적으로, 사업적으로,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문제 믿음으로 풀어야 돼요. 그럴 때는 아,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내 삶 가운데 바르지를 않았구나. 내가 지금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삶을 사는구나. 보혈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서 사라져버렸구나. 성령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서 끊어져 버렸구나. 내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 내가 기도하고 예수의 피를, 예수님의 능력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살아야지. 그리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열심을 내면 악한 영들은 쫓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는 화목이 넘치게 될 겁니다. 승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 말씀합니다. 마지막 후반절에 보면 24절, 아무 사람도 내 땅을 엿보지 못하게 하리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명절 일주일씩 집안을 비워봐요. 전선을 싹 다 비워봐요. 그냥 무혈입성할 수 있는 건 아닙니까? 남자들이 아무도 없어요. 창칼 들 수 있는 사람, 활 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그냥 들어가서 빼앗으면 될 거다 싶은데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얼마나 단단한 것인지 아십니까? 엘리사가 도단성에 있었습니다. 그때 아람 왕이 엘리사만 잡아 죽이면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것은 여반장이겠구나. 새벽같이 밤에 달려와서 도단성을 포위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게하시가 놀라가지고, 아이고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선지자님 보십시오. 우리 이제 꼼짝없이 잡혀 죽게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게하시의 눈을 열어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했더니 불병거 천군 천사가 그 숫자보다도 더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그들이 앞을 분간을 못한 게 사리 분별을 못했다는 뜻이에요. 이리로 따라오세요. 그러면 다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성을 싹 비워놓고 사마리아 성 안에 다 집어넣습니다. 그 성 꼭대기 울타리 아시죠? 그 위에 올라서 다 활을 대고서 이제 그냥 쏴 죽이기만 하면 이거 뭐 닭장 안에 독 안에 든 쥐로 닭장 안에 갇힌 닭으로 다 잡아 죽일 수 있을 만큼 꼼짝없이 갇힐 때까지 눈이 가려워져서 사리 분별을 하고 그냥 오라는 대로 가자는 대로 다 끌려가더니 거기에 갇혔어요. 그랬더니 왕이 엘리사한테 묻습니다. 아버지요, 죽여버릴까요? 아버지, 죽여버릴까요? 아니, 먹을 거 마실 거 충분히 먹여서 돌려보내, 돌려보내. 그랬더니 다시는 안 쳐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겁니다. 우리 전선을, 내 건강의 전선, 내 경제적인 전선, 내 자녀들의 생업의 전선, 사람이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국가의 경제, 국방, 안보의 전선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완벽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추석절기를 잘 지내야 되는 이유예요. 우리 가정에 악습이 있다면 버려야 돼요. 그리고 믿음을 더 신실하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미리 드리면 뭐 잊어버릴 것 같아서 저번처럼 예배 순서지를 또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그냥 가서 읽으면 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 집안의 가문의 좋은 전통은 좀 이어가시면서 신앙적으로 이건 바꿔야겠다 싶으면 다 민속절기를 믿음의 절기로 바꾸는 추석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구약의 절기는 외형적으로 그쳤어요. 유월절 하지 않습니다. 맥추절 하지 않습니다. 수장절, 초막절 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언제 텐트 치고 나가서 자본 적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그 영적인 원리는 지금도 계속 날마다, 오히려 유월절은 일주일로 끝났지만, 초막절은 일주일로 끝났지만, 오순절은 50일로 끝났지만, 초막절, 예수님 안에서 그 성령 강림절, 유월절, 이 모든 것들은 매일 매순간 계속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우리 민족의 24절기 중에서도 명절인 추석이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명절을 통해서 신앙의 절기를 우리 민족 절기로 다시 세워나가는 가정, 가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우리 모든 가족 식구들 심령 가운데 발라버리십시다. 침범하지 못하도록, 죽음의 사자가 건너가 버리도록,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으로 건강해지고 강건해지고 부요해지도록 예수님의 피를 우리 심령에 발라드립시다. 유월절은 내 심령에 예수님을 피를 바르는 겁니다. 오순절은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한 삶을 매 순간 살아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초막절, 수장절은 예수님 재림, 천국 소망이 계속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지 세상 유혹에 빠져버리지 않고 안목의 정욕에, 이목의 이 세상의 자랑에 빠져버리지 않게 됩니다. 나와 우리 집은 예수님의 피로 값주시고 사신 귀한 영생을 소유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가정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럼 너와 너의 집 구원을 받겠다 말씀한 그 집입니다. 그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온 가족이 선언하십시다. 성령이여 오소서. 예수님의 피가 우리 삶 가운데 흘러내리게 하시고 우리 가정 대문에, 우리 가정 집집마다 문지방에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삶과 생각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흘러내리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고백하는 추석 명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